이번엔 인터페이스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게 락을 해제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 센스 UI가 좋은 점은 여기 제공된 7개 페이지를 마음대로 자기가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아이폰 스타일로 이렇게 아이콘을 배열할 수도 있고 위젯과 함께 섞을 수도 있고요. 마음대로 이렇게 물론 이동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홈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에 원하는 페이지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위젯만 놓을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어플 아이콘만 놓을 수 있고 해서 굉장히 커스텀할 여지가 되게 많고요. 추가할 때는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고, 프로그램 같은 거 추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세팅한 정보를 자기의 기호에 맞게 저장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음에 불러올 때 편하고요. 폰 관련 어플은 그냥 무난하고 주소록 관련된 것도 괜찮습니다. 스크롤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 문자 어플을 한번 가볼까요? 기본적으로 대화형 메시지를 지원을 하고요. 한번 저한테 문자를 한번 써보면 이 QWERTY 같은 경우에는 반응 속도는 상당히 빠르고 오타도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과 거의 흡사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손가락이 되게 넓은, 이게 개구리 손톱이라 넓은 편이라 가끔씩 오타가 나긴 하는데 적응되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가로 모드도 지원을 합니다. 한번 저한테 보내볼게요. 한번. 이 센스 UI가 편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이런 식으로 상단 바에 새로운 이벤트들이 다 뜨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원하는 프로그램들, 원하는 알림을 알릴 수 있게 설정하거나 혹은 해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또 좋은 점은 일정 부분, 디스플레이를 터치하는 게 아니고 이 베젤 부분을 터치하면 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내리면 얘가 내려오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마켓을 한번 가볼까요? 기본적인 어플들은 다 있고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수는 아이폰에 비해 많이 부족하지만 웬만한 어플들은 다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근데 한국에서 좀 아쉽다는 점은 게임이 지금 하나도 지원이 안 돼서 심의 문제 때문이라든 하여튼 이거는 따로 받으셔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파일만 구하시면은 APK 확장자를 구하시면 안드로이드 특유의 개방성으로 인해서 따로 해킹 같은 게 필요 없이 그냥 어플 한두 개로 간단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아쉽지만 그렇게 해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인터넷을 한번 해볼까요? 로딩은 굉장히 빠릅니다. 이거는 인터넷은 거의 광속 수준으로 굉장히 빠르고요. PC 버전을 한번 가볼게요. 예, 로딩 역시 굉장히 빠르고요. 아이폰 동등 혹은 그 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더 좋은 점이라면 역시 플래시가 되니까 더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클리앙을 한번 가볼게요. 예, 텍스트 기반일 때는 더 빠르고요. 이렇게 줌인 아웃도 충분히 되고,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자신의 그 폭에 맞게 글자를 이렇게 재배열을 해주기 때문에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한 화면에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얘가. 그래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게 따로 이렇게 가로 모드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글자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예. 웹 서핑 시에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그래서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 중 하나고요. 이렇게 복사할 수도 있고 텍스트를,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도 꾹 누르고 있으면 저장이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북마크 기능도 물론 이렇게 훌륭하고, 예. 웹 브라우저 기능은 꽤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한번 볼까요? 이게 500만 화소 AF 카메라고요. 터치하는 곳에 AF가 잡힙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볼게요. 화질은 굉장히 좋은 수준이고요. 똑딱이와 거의 근접한 수준? 그 정도로 해서 굉장히 화질도 좋고, 앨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시다시피 이렇게 아이폰 그런 스타일로 물론 이런 것도 되고요. 확대되고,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컨트라스트가 세서 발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다가 모니터를 보면 모니터가 안 좋아 보이는 점이 또 있고요. 굉장히 AMOLED라 색이 좋고, 예. 그리고 그리고 이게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어플과 이 인터페이스 간의 유기성이 굉장히 높아서, 예를 들어서 이 안드로이드가 멀티태스킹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태스킹 되는 것들을 가끔씩 죽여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실행시켜서 프로세스를 죽일 수가 있긴 있는데, 근데 막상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서 하기에는 번거로우니까 얘를 바탕화면에 위젯으로 한번 빼볼게요. 위젯으로 빼면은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생기죠? 얘는 이제 그냥 얘가 프로그램이고 얘가 위젯인데, 얘는 들어가서 클릭해줘도 되지만 얘는 그냥 클릭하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플 자체에 위젯을 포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번거로운 동작을 하지 않고도 한 번에 실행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밝기 조절 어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게 UI와 어플 간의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뭘 볼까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발열이 좀 있는 편이라 3G로 인터넷을 오래 한다던가 그러면 발열이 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배터리 시간은 그냥 아이폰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조류도 아니고 그냥 오래 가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하드웨어 버튼이 이게 있어서 거의 모든 상황에서 백 버튼이 먹히기 때문에 인터넷 같은 경우도 이렇게 뒤로 가기가 먹히고요. 아니면 이런 거 취소도 되고, 어플 같은 경우에 어플 실행 취소 같은 게 되기 때문에 뒤로 가기를 실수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좋고, 스크롤도 역시 부드럽고요. 멀티태스킹이 된다고 해서 많이 쌓이면은 약간 좀 버벅이는 거 있는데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고요. 주기적으로 이거 없앨 수도 있고, 아직까지 한 번도 이렇게 실행할 때 버벅인다는 느낌은 느껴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디자이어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부족하지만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